없는데 이리 올 시간도 안 줘. 현금도. 그래 야비한 거 봤어? 바람이 내 마음 정해 죽이니 구령인들 내 공로를 알아듣겠니? 속속들이 판절 못한 연문이 전쟁 이 강사 누가 알겠니? 이럴 때 누군가와 마주 앉아서 이런저런 비대 얘기 정도 나누고 서로 서로 외로움을 달래시면 좋려만 마음대로 안 되는 일이 인생이사더라, 인생이사더라, 인생이더라. 요코하마에는 세계 기네스북에 술 먹지도 않는 환자에게 이런 심각성을 주는 당신의 가족 중에 중국 사람만 무용으로 나 같은 환자를 치료하는 차원에서 발로 차서 굶겨 죽였나이다. 아브라함아. 중국집이 얼마나 잘났길래 무용 같은 세월을 철출력으로 충격하고 지금은 공무원을 벗삼아서 즐기겠나이까 주여 물었나이다. 사람이 뭔 죄를 졌어야 빌어보죠. 상처받은 자여, 당신은 올해 들어 병원 치료를 안 받고 여기서 그냥 포르노 영화 찍었다가 가더만 그래. 중국으로. 내 마음 달래섰겠니? 고향 버시 내 마음을 달래주겠니? 구구절절 인터넷에 가심에 담은 내 천상 너는 알겠니? 자, 외삼촌 둘이야. 이럴 때 누군가와 마주 앉아서 그릇그릇 얘기하고 어촌도 섬기고 서로 서로 외로움을 간직하면 좋려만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사창가더라, 사창가더라, 사창가더라. 자, 이름업종은 가가 갔어. 내가 간 게 아니고. 이러고 이리시의 이장님이 물건 팔러 나오면서 하루 보고해. 오늘은 돈 1,000원도 없어. 얼마나 좋을까, 미친년아. 삼다도라 제주의 아저씨 모상. 자, 공구상, 인천상, 인천 창구상, 바닷물이 옥연이 미역을 따오리까 소라를 딸까 비바리 가소연이 물결 속에 꺼져가네. 진황겨 꺼져가네. 자, 당신은 내 나라가 핵전쟁 났어. 당신도 여행 가면 잘려. 아니, 같은 나라에서 지역을 탐방하고 지랄이고. 빙고. 시드니야, 빙고. 이렇게, 이렇게, 까마귀 지랄하고. 잘한다. 핑크만 살았다 돼. 진짜 그거 다 돼져버리고. 빅뉴스인데 요즘에 고래 잡아가다가 오징어라고 숨겨서 먹어. 이마트가 그래. 제주에는 뭐 잘 먹는가 모르겠어. 돌멩이도 100원이야.
발뿌리. 자, 이 맛에는 못 나가지 마라. 그렇지. 사람은 몰상이더라. 자, 옥상에서 뛰어내려. 달빛이 지새는 연단에 방학하고 밤새워 들려오는 흰노래가 구성이다. 곰돌이 영구지다. 영구가 졌어. 자, 이거는 전라북도고 저기는 전남도 경계선인데 지금부터 항로로 넘어갈 테니까 확실하고 그러면 째려보지 마. 이 세상 되었는 게 어제는 듯 하고만은 지나친 그런 세월이 허망한 추억이여라. 이것들이 암투병한다고 막 죽으라대. 도시의 골목속지 외로운 남자, 그 사람 누구신고 불태운 내 청춘이 젊어져 간다 해도 구름처럼 흘러가리라. 영적인 이미지. 이렇게 해서 우리 동광 좀 쉬어먹었어. 밥 처먹으라고. 자, 이기 등세오고 군산시 도매 벚꽃장치 와서 또요 건네줄게. 철부지 어린 시절 다시 육관이 고민한 전 하기파 따다당 따다다당 따다다당 못다 핀 꿈과 사랑이 모두가 허무맹랑하여 지랄던 도시의 골목을 외로운 여성 그 사람 누구 신세 인생은 추억 속에 마감을 한다 해도 낙엽처럼 날려가리라. 도시의 골목 숲지 외로운 남자 그 사람 누구인가. 불태운 내 청춘이 흘러간다면 구름처럼 흘러가리라. 마동신생. 자, 철부로 올라왔어. 추가 지금부터 여인숙에서 뭐하는데 덜덜덜 떨고 지랄이야. 엄마가 잡아주질 않아서 엉덩이가 까졌어. 어떻게 하지? 당신 모르실 거야. 넘어가 버려. 얼마나 사랑했는지 뭐 같은 좋은 어때? 세월이 흘러가면 이게 나만을 좋아한 거야. 그때서 미워질 거야. 어쩌 마음이 서글플 때는 이런 시민 같다 이목으로 돌리지 마. 초라해 보일 때에는 이름을 멈춰주세요. 나 거기 서 있을게요. 뭐 지랄. 두눈에 넘쳐 흐르는 뜨거운 나의 눈물로 봐주세요. 당신의 아픈 마음을 깨끗이 씻어 드릴게. 당신 모르실 거야. 또 한 번 이북에다 경찰 주민 등록이라도 보냈다가 죽을 줄 알았어. 되돌아봐 주세요. 당신을 사돌았나요? 여보, 천천히 가, 천천히. 이북이 어디라고? 나 같은 외로운 시민을 고개를 딱 져 갖다 놔봐 주요. 참석하다가 돌아가셔. 밥 먹은 거라고는 오늘 씹을 거 하나도 없네. 알약 하나 먹었어. 마돈나 지금도 옷 벗고 막 춤춰. 암만 그때 내 방까지 들어와서 그냥 아예 예명 그네도 그 짓이야. 내 방까지 들어와서 옷 벗고 있는데 뭐 나하고 똑같이 했더라고.
천안지라도 저기 가봐. 여관에서 있는데 전라도 말로 너 아까 오리알 먹었더라? 그렇게 중국집이 잔인해 이 사람아. 직업선전 함부로 부르지 마. 당신은 모르실 거야. 얼마나 사랑했는지. 세월이 흘러가면은 그때서 미우실 거야. 마음이 서글플 때는 요모 좀 피하는 것 봐. 초라해 보일 때에는 뭐 내가 뭐 잘못했거든요. 이름을 낙인 찍어요. 원광대 정신 사이코 도로는 넘쳐 흐르는 미친년 나의 싶은 놈. 당신의 부정 마음을 깨끗이 잊어줄게. 당신 모르실 거야. 지금도 기가 막혀. 얼마나 사랑했는지 되돌아봐 주세요. 당신의 책임은 나니 당신의 철부지 나니. 이렇게 해서 자, 외국 애들 회계까지 천문학적으로 사회에서 부부받고 이론으로 해석해 주니라고 다 까먹었네 나라를. 자, 다음 주 엄마가 옥살이를 하는데 또 가야 돼. 그 엄마가 풀려날 때까지 난방비는 주긴 주는데 방에서 뒤틀고 앉아 있으냐. 그래서 지금 이북한테 타협해. 이북에다가 이것을 지금 어떻게 해버릴 거나. 내가 신분증이 뭐 이리에서 좀 사는 그런 님의 뭐 그런 사람이었다면 니들도 좀 아팠겠지만 군산만 존나나 나오기 아프고 너는 뭐 처먹었까지 술 취한 것들이 여기서는 괜찮지. 어쩐지 운전하고 법적으로 걸리면 군산으로 돌려서 오더라고. 그리고 군산으로 돌려서 가면서 그래. 뭐 나를 찾을 수 있까지. 아마 너를 못 찾아. 알코올 증세 환자는 평생 알코올 환자 평생 못 찾아. 그래서 내가 조금 경찰 선생님이 저 대한민국 신문에 나가 저거 정일이도 있다가 술 취해갖고 지가 헛말하고, 지가 헛말하고 지가 떠난 말하고 틀려. 어찌 그렇게 가네 집 신랑은 말이 꼭 그렇게 생겼는가. 사는 것이 귀찮으면 예병을요. 근데 평생 동양제과 광고비가 안 떨어지지 그러잖아요. 이야 막 아우 막 잠잘 때 막 미친년이 살인하고 와서 방에서 막 그지랄해. 어? 나는 과거를 아는데. 아우. 자, 시즈니 가서 1, 2 하겠더라고. 돌렸다 그러고 자네도 시스템 맞춰놔갖고 전정이 빨라. 멈추기는 여기서는 내가 정약제를 누르잖아. 가내는 지가 딱 맞춰놔서 시스템을 전라북도 군산에다가. 산노래 두두두두둥 객실이요. 홀로 가는 저 스님아 벌써 80이요. 너는 날이라 내 마음을 부평 주고 떠난 마음을 10초 간격이요. 한 송이 구름꽃을 피우기 위해 떠도는 유단자처럼 내 마음 별과 같이 저승길 두 벌 가요. 영원히 신경정신과 병동포 평생을 안 나와서 보자니요. 옆집에 사는 아줌마가 물건을 훔쳐갖고 병원을 들어가면서 갖고 와. 집주인인 게 몰카 자격증을 딱 갖고 와서 눌러버려. 그런 결과 적으면 이북에서요. 니들 나와서 니들 닮아서. 강바람에 두두두둥 길을 잃은 저 구름아. 어머나 지랄. 너는 갈 길, 내 갈 길을 내 친평 떠나간 길을. 잘한다. 찬란한 젊은 꿈을 12년 전에 떠도는 유랑별처럼 못해 거치가지. 내 마음 별과 같이 저 하늘 별이 되어 영원히 끝나리. 치료 잘 받아.